정상적인 면역 기능이 있는 상태에서는 이 암세포가 커지지 않고 잘 제거된다는 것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러면 사람은 누구나 유전에 의해서가 아니라 세포 분열이 계속 일어나는 환경에 의해서 암세포가 생길 수도 있고 많이 생길 수도 있고 제거가 잘 되기도 하고 잘 되지 않기도 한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유전이라는 것은 사실 태생적으로부터 그것이 발현이 돼서 나타나야 된다는 뜻이기 때문에 이 우리가 많이 하는 말을 통해서도 유전질환이 아니라 뭔가의 신진대사의 문제로 인해서 암세포가 사라지지 않고 커질 수 있다라는 것을 알고 있을 겁니다. 두 번째로는 암이 생기기까지는 하루아침에 생기지 않고 약 10년에서 20년이 걸린다라는 말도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 말은 또 무슨 의미가 될까요? 유전이라면 빠른 시간 안에 발현이 돼야 될 텐데 유전이 아니기 때문에 10년에서 20년 오랜 세월에 걸쳐서 생긴다라는 말이 됩니다. 또 젊은 건강한 사람보다는 몸이 이제 신진대사가 많이 약해져 있는 이제 노화된 상태에서 암이 생긴다라는 것도 알고 있을 겁니다. 이 모든 것들을 종합하는 이야기가 바로 세 번째 후성 유전학입니다. 네, 후성 유전학이라고 해서 신유전학이 생기게 됐는데요. 이것은 2010년에 타임지하고 네이처에서 아주 대대적으로 보도한 바가 있습니다. 더 이상 가족력과 유전은 우리의 운명이 아니다. 우리는 스스로 우리의 몸을 만들어 나갈 수 있다. 미래는 나에게 달려있다라는 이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후성 유전학은 일부 사람들만 주장하는 이야기가 아니고 의대 교과서에도 실리고 후성 유전학 박사과정도 있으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고 있는 유전학입니다. 근데 의외로 의료 전문가분들도 알고 계시는데도 불구하고 일반인들에게 이게 많이 가르쳐지거나 또 이거를 통해서 그럼 어떻게 우리가 후성 유전학을 활용할 것인가, 이게 아직은 이제 많이 알려지지 않은 것 같아요. 후성 유전학은 우리에게 희망을 준다라고 전 늘 말씀을 드리는데, 후성 유전학을 짧게 말씀을 드리면 DNA, 이게 이제 유전자와 관련된 거잖아요. DNA 자체가 문제가 아니고 이 DNA가 발현되는 그 과정, DNA 메틸화라는 이 후성 유전학 과정이 있는데 이 과정이 잘못돼서 돌연변이 세포가 생기고 우리 몸에서 재생되어야 되는 부분들에 이제 문제가 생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DNA 발현 과정을 결정짓는 것이 무엇이냐? 태어나면서부터 가지고 있는 DNA가 아니고 환경이라는 의미입니다. 환경이라고 하면 우리들의 잘못된 식습관, 운동 부족, 나쁜 공기, 또 독이 되는 어떤 외부적인 환경 요소들, 또 심리적으로도 굉장한 스트레스를 받는 이 모든 것들을 결정짓는 거죠. 한마디로 생활 습관에 대한 것이 바로 이 DNA를 발현시키는 것에 문제를 영향을 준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후성 유전학까지 나왔는데 우리가 암은 유전이다, 또 가족력이다, 우리 집안이 대대로 암 환자가 많았다, 나도 암에 걸릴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이유가 전혀 없다라는 거죠. 이 후성 유전학이 차지하는 것은 약 90% 이상입니다. 유전자가 차지하는 것은 5에서 10% 미만이라는 거죠. 지금도 이제 큰 병원에 암 수술하러 굉장히 많이 가시잖아요. 근데 환자들이 질문을 하면 제가 뭐 유방암이 있는데 딸에게 유전될 가능성이 얼마나 있나요? 라고 물어봤을 때 5% 정도 미만이라고밖에 말씀을 안 하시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선생님들은 이제 후성 유전학을 알고 계신 거죠. 또 이 후성 유전학과 관련돼서 옛날부터 많이 실험을 통해서 밝혀진 내용으로는 이제 쌍둥이 연구입니다. 일란성 쌍둥이는 유전자가 똑같잖아요. 근데 일란성 쌍둥이가 같은 병에 걸릴 확률은 얼마나 될까? 그러니까 유전 질환이라 한다라면 모두 똑같은 병에 걸려야 되겠죠. 그런데 한 쌍둥이는 뭐 아시아권에서 살고 또 한 명은 미국권에서 약간 서구 음식의 영향을 받으면서 살았을 경우에 유전자라면 같은 병에 걸려야 맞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같은 병에 걸릴 확률은 약 2.5% 미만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전부터 이런 모든 연구 결과들을 통해서 암은 유전이 아니고요, 대사질환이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유전질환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암 자체를 생각할 때 가족력이나 유전자를 생각하기보다는 암이라는 것이 좀 우리에게 다가올 때는 내가 어떻게 이 나의 라이프 스타일을 관리했는지, 어떤 음식을 먹었는지, 어떻게 몸을 얼마나 잘 움직이지 않았는지, 또 스트레스 관리를 얼마나 안 했는지 나의 삶을 한번 되돌아볼 필요가 있고, 가족의 비슷한 생활 습관이 유전이 돼서 그것 때문에 비슷한 질환에 생길 경우는 물론 있습니다. 그래서 가족력이라는 말을 유전성 질환이 아니고 생활 습관에 달려있는 것으로 잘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